어디 때려야 돼? 어디 때려야 돼? 야, 쿠시야, 일로 와봐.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? 어때? 어? 있어? 있는데 없어 보여. 하고 싶은 마음이. 우리가 살면서 뭔가에 이유를 대잖아. 이유를 백 가지도 댈 수가 있어요. 어, 이유를, 핑계나. 이게 바로 루, 루, loser mind야, loser mind. 쿠시야. 너 자신을 크게 생각을 해. 어, 할 수 있다니까, 충분히. 타협하지 마, 타협, 타협. 자꾸 excuse를 하지 말라고. Excuse가 아니고 솔루션을 해, 솔루션을. 아, 이렇게 해서 다음엔 이렇게 내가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. 이런 거 있잖아, 솔루션. 알겠지? 그래야 큰 선수 돼. 여기서 막 이렇게, 이렇게 있을 거야? 그래, 더 큰 데 가야지. 그러면 더 큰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. 편하게 못 가요. 음, 누구도 편하게 못 가. 거기 있는 사람들 다 편하게 간지 알아? 아니야, 어렵겠어. 너도 어렵겠지만 더 어렵게 간 사람들 많아. 잘할 수 있다니까. 잘해봐. 많이 도와줄 테니까. 알지? Good, good! 잘해봐. 많이 도와줄 테니까. 알지?